굴 알이 이만해요 지금?
Okay, let's go.
알은 실하네.
싼 데를 먼저 가봐야 되나?
밥 먼저 먹고 돌 거 아니야?
아, 그래서
나 배고파. 생선구이 먹자. 안에 사람 너무 많은데? 여기 바깥에서 먹을까?
고등어 콩지 한 세트 이렇게 둘 중에 고르시면 되고요.
어,
18,000원은 여기서 두 가지예요.
아, 13,000원짜리 해도 될 것 같아.
어.
너무 많아.
고등어하고 꽁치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청어랑 전어, 고등어 홍치 이렇게 이렇게?
어, 어, 어.
청어가 뭐지? 아, 그래, 고등어랑 홍치 먹자.
고등어랑 꽁치로, 예.
칼국수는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
칼국수는 그냥 해물칼국수 먹을까 아니면 뭐 먹을까?
해물, 아, 바지락 칼국수, 바지락.
해물칼국수.
바지락 맛있었어.
예, 예.
네네, 바지락으로 주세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 예.
사장님, 저희 밥 한 공기 더 주세요. 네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뜨거. 괜찮아.
그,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사장님, 이거 생선 바로 먹어도 되나요? 불 좀 줄일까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응, 저기 가보자. 저기가 좀 더 싸잖아. 근데 석화 10kg에 2만 원이면 저렴한 편이야. 인터넷보다는 좀 저렴해. 어, 한망이랑 가리비 조금 사자.
소라.
소라 먹고 싶어? 나 나중에 여기서 소주 한 잔 먹고 싶어. 나 집에 가는 게 문제지.
방어, 어머니 방어 드시고 싶다 아니면 뭐?
방어나 아니면 석화 먹고 싶은 거 사가지고 오래.
이리 가세요, 복. 복 있어요, 복. 10,000원, 2만 원 드려요. 오지 마요.
여기가 진짜 생기가 넘쳐, 그치?
이건 4kg 2만 원.
4만 원 줘. 5만 원인데 내가 4만 원 줘, 진짜.
어디 부위가 맛있는 거죠?
여기 다 맛있지. 여기 진짜 머리 부위 여기.
아, 그래요?
내가 저 딴 분이 돌아보고 온다 그랬는데 요거는 진짜 맛있는 부위야. 내가 지금 5만 원을 받아야 돼. 그런데 내가 4만 원에 줄게. 요건 진짜 뿔살. 하셔요. 내가 지금 다른 것도 하나 또 잡아서 또 이제 분할하려고 내가 이거 지금 얼른 팔아서 저기 하려는 거야.
오!
여기가 제일 맛있는 부위가 맞나요?
아유, 여기가 제일 맛있지. 꿀살에다가.
4만 원이면 괜찮은데?
내가 지금 5만 원 팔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저기 하는 거야. 드려?
네, 주세요.
응.
이모 전어는 어떻게 팔아요?
전어는 요거는 저기야. 이렇게 해서 10,000원.
몇 마리 10,000원이에요?
6마리. 6마리, 내가 7마리 줄게.
와! 잠깐.
10,000원어치 줘? 요것도 이제 오늘 전어 하면 땡이야, 이제. 이제 끝나.
아, 그래요? 이모 전어도 10,000원어치 같이 주세요.
예, 그리고
혹시 이거 안에 뼈도 빼주실 수 있나요?
뼈?
어, 뼈.
요거 10,000원어치 줘?
네네네.
10,000원어치 큰 거는 5마리야. 이렇게 큰 거는 뼈 뺄 거잖아.
아, 그래요? 네네.
이렇게 조그만한 거 말고 이렇게 해서 5마리.
사장님, 혹시 이거 석화 구매하면 뭐 아이스박스, 그 스트롬 박스 같은 데다가 넣어주시나요?
이 담아드려도 지금은 남아있는 박스가 없네요.
아, 차에다가 실어야 돼. 아, 봉지.
봉지로도 상관없죠.
아, 그래.
굴이 이 정도 큰 건가요?
예, 알맹이는 다 요겁니다.
아, 그래. 이게 20kg인가요?
요게 10kg 2만 원, 요게 5kg 10,000원 보시면 돼요.
10kg. 얼마나
20kg짜리, 아, 굴 알이 이만해요, 지금?
다 알 좋아요.
엄청 크네요?
아, 요즘 알 좋아요.
10kg짜리 하나 사자.
10kg짜리로 하나 드려요.
네네.
우리 속
사장님, 저희 좀 멀리 가야 돼서 한 번만 더 싸주실 수 있을까요?
한 번을 더.
네네. 이거 카드로 할게요.
네, 2만 원 하겠습니다.
빨리 오우 씨.
네.
내가 이거
안 올려 있는데?
아, 그래요? 됐어요. 네, 많이 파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고동이 1kg에 5,000원이네.
다 싸다. 소라도 아까 1kg에 5,000원이었어. 무겁지?
거기 무겁다.
빨리 가자. 알은 실하네. 다 살이 통통해.
작은 것도
응.
뭐 이렇게.
꼬줍다.